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에 겨울방학 때 심화 영문법 수업을 열게 된 조서영 영어 선생님입니다. 저희 수업 이름은 이제 Grammar Planner로 이름을 지었고요. 다음으로 우선 학년별 영어 공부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대부분 학생들은 초등학생 때 미국식 영어 학습을 해요. 원어민과의 대화를 통한 이제 의사소통 중심의 학습법. 그리고 어학원을 다니면서 뭐 이것 또한 원어민과의 영어. 이런 방식으로 이제 학습을 하는 거는 아이들이 영어에 대한 기본적인 감을 형성해내는 건데요. 영어에 대한 감이 있어야 내가 이 문법 요소를 몰라도, 이 단어를 몰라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말을 할 수 있고, 구사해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감을 위해서 초등학생 때는 미국식 영어 학습을 하는 게 옳습니다. 예비중학교 1학년으로 넘어갈 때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느냐? 본격적인 중등 내신을 대비를 해야겠죠. 여러분, 중등 내신은 한마디로 말하면 문법입니다. 문법. 왜 문법은 이제 초등학교 때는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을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언어를 습득하는 것이 초등학생 때의 방법이었다면 이제 중학교 1학년 때부터는 이제 기초적인 영어 문법의 틀을 배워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중학교 2학년 때 대부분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치르게 되는데요. 이때 내신 대비용으로 문법을 처음 접하게 되면은 학생들이 당황해요. 이거 너무 어렵다. 내가 알던 영어가 이런 게 아닌데 하면서 점점 포기하고 <laughs> 싶어지는 마음이 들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문법입니다. 그래서 문법의 기초적인 틀, 문법에서는 이런 용어가 쓰여. 문법은 이런 거야. 대충 이런 게 있어. 당황하지 마. 하고 하는 게 바로 기초 문법입니다. 그래서 기초 문법 수업을 하고 이제 영작 연습은 뭐냐면 영작 연습은 내가 이 문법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얼마나 제대로 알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학습 방법인데요. 영작 연습은 왜 예비 중학교 1학년 때 해야 하느냐? 예비 중2 때, 3학년 때, 고등학교 때 할 시간이 없어요. 이 정도로 구체적으로 학생들이 너 정말 얼마나 알아? 를 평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비중학교 1학년 때 영작 연습까지 함으로써 아, 이 개념을 내가 흡수를 했고, 내가 내 것으로 만들었고, 내가 이제 문장으로 쓸 수 있어, 써낼 수 있어를 확인할 수 있게끔, 스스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바로 영작인데요. 이것이 바로 예비중학교 1학년 때 해야 할 학습입니다. 그럼 예비중학교 2학년 때 넘어가서는 이제 단어 암기. 왜냐? 독해가 슬슬 필요해지기 때문에요. 지문을 해석을 하려면 어쨌든 단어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단어 암기와 병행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내신 대비, 문법 개념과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예비중학교 3학년 때는 이제 여태까지 해왔던 것 쭉 단어와 문법은 당연히 해야 하고 이제 고등영어를 위한 독해력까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은 왜 중학교 때는 문법이 다인가요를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이제 표를 만들어 왔는데요. 24학년도 2학년 1학기 기말고사를 이제 목동에 위치한 중학교 6개를 가져와서 문제 유형별 출제 비중을 이렇게 정리를 해왔어요. 봤을 때 딱 보이시면은 어법이 상대적으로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하고 있죠. 예, 심지어 이제 신목중 같은 경우에는 43%로 거의 절반에 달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중등 내신은 뭐다? 영어 문법이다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은 Grammar Planner는 이번 10월에 이제 기초반 수업이 끝났고요. 이번엔 응용반이기 때문에 완전 기초는 아니고 이제 응용으로 들어가는데 우선 단어로는 워드마스터 중등 실력 중학교 1학년에서 2학년 난이도의 이제 단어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때 너무 쉽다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는 클리닉에서 제가 더 높은 난이도의 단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교재 이제 구성인데요. 처음에 이제 문법 개념 설명을 하고 여기 이제 밑에 보면 시험 출제 포인트라고 뭐 어떻게 시험에 나오는지 이 개념이 예를 들어서 관계대명사면 관계대명사 that과 what의 차이 비교하는 거, that과 접속사 that 차이를 비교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틈틈이 넣어놔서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수업은 심화반이기 때문에 실전 문제 풀이가 들어갑니다. 저거는 이제 중학교 내신 실제 기출 문제를 제가 따온 건데요. 중학교 내신 기출 유형을 풀면서 아, 이 문법 개념을 그냥 알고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적용을 해야 하는지 그것을 실전으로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예비중학교 1학년 때는 영작 연습을 해야 합니다. 영작 연습을 해야만 자꾸만 이제 객관식 문제만 이렇게 찍어내는 게 아니라 나 이거 알아, 나 이 문법 개념 알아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영작 연습은 꼭 넣고 있습니다. 클리닉 자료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제 클리닉에 오면은 그 해당 주차에 배운 문법 개념에 대한 추가 문제를 제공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이제 문장의 형식 64제라 해가지고 한 60문제에서 100문제 정도 풀리게 합니다. 당연히 객관식 문제뿐만 아니라 영작 문제까지도 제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더 높은 난이도의 단어 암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좀 단어가 너무 쉽다 하는 학생들에게 제가 더 높은 그 단어장을 바로 그 자리에서 제공을 하고 바로 외워서 바로 시험을 보는 형식으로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Grammar Planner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1월 7일 화요일에 개강을 하고요. 화요일, 목요일 1시부터 4시 3시간 수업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클리닉 주 1회 있어요. 3번 보시면은 주 1회 클리닉, 4번 보시면은 학생들 개별에 맞춰서 부족한 점이 있는 학생들에게 그에 맞춘 자료를 제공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주 문법 저는 너무 쉬운데요? 저 다 알아요 하는 학생들에겐 그래? 더 심화 문제를 줄 수 있는 거고, 이거 모르겠는데 저번 주 문법은 좀 모르겠어요 하면은 저번 주 문법에 대한 더 추가 자료를 더 주고, 또 뭐 난이도 높은 단어를 주고, 이런 식으로 좀 유동적으로 학생들에 맞게 하는 게 개별 학습 클리닉입니다. 그리고 5번을 보시면 수업 결과와 클리닉 문자를 전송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진행되느냐? 자, 수업이 끝나면은 항상 이렇게 문자가 보내집니다. 그날 과제에 대한 평가, 뭐 ABC 중에서 A를 맞았다, A. 시험은 범위, 데이 몇에서 몇까지 단어 시험을 봤는데 몇 개 중에 몇 개를 맞았다. 그래서 패스였다, 페일이었다 가고요. 그 이후에는 뭐 페일이면은 재시험 대상자로서 클리닉에 와라, 클리닉 몇 시 어디이다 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그리고 클리닉 알림은 조금 달라요. 실시간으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저는 카톡을 쓰는데요. 학생이 이제 등원을 하면 하자마자 땡땡땡 학생 오늘 몇 시 몇 분에 등원을 했습니다 해서 정확한 시간으로 문자를 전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학생이 이제 클리닉을 마무리하고 집에 가면은 그때는 오늘 클리닉에서 한 내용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문법 몇 문제 어디 범위 풀이했고 어떤 범위 단어를 외워서 몇 개를 맞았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수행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땡땡땡 학생 몇 시 몇 분에 하원을 했다 해서 정확한 시간으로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학생들이 늦게 끝났다 하고 이제 놀다 가는 학생들이 있어서 좀 더 타이트한 학습 관리를 위해서 시간을 전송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겨울방학 때 Grammar Planner 수업으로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